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KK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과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활약했던 안데르송이 양육비 미지급 문제로 인해 징역형을 선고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국 더선은 전 맨유 스타 안데르송이 양육비 미지급으로 인해 징역형에 직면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안데르송은 한때 맨유와 브라질 대표팀의 미드필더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는 그레미우와 포르투에서 성장한 후 2007, 2008 시즌을 앞두고 맨유가 포르투에서 뛰던 그를 영입했습니다. 재능은 충분했으며 2008년에는 최고의 유망주에게 주어지는 골든보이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가 그의 전성기였습니다. 기복이 심하고 부상이 잦았던 탓에 기대만큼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훈련 태도에도 문제가 있었고 패스트푸드를 너무 좋아해 체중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등 자기 관리에 소홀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는 점차 맨유에서 입지를 잃게 되었습니다. 안데르송은 2013, 2014 시즌 도중 피오렌티나로 임대되어 돌파구를 찾으려 했지만 큰 반전은 없었습니다. 그 후 인테르나시오나우로 이적했지만 마찬가지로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코리치바와 아다나 데미르스포르를 거쳐 2019년 축구화를 벗었습니다. 최근 그의 충격적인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더선에 따르면 안데르송은 자녀 양육비 미지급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매체는 안데르송은 4만 5영 파운드의 빚을 갚지 않으면 30일간 감옥에서 복역해야 한다는 경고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안데르송은 3년 전 암호화폐를 통해 470만 파운드를 세탁한 혐의로 기소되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당시 브라질 글로보는 그가 국영증권거래소에서 현금을 빼돌린 혐의로 수사 중인 8명 중 1명이라고 지목했습니다. 한때 우리에게 빌트다운이라는 신개념을 전해준 개그 캐릭터로서 그의 몰락이 안타까운 일인입니다. 이상 KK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